안녕하세요. 염증 팍 건강꽉 박미경TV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어머님들이 오시면 자주 하는 말씀이 있어요. 아, 우리 남편이 갑자기 그렇게 드라마를 좋아하고 눈물이 많아졌어요 라고 하시고요. 애도 아닌데 졸졸졸졸 자꾸 쫓아다닌다고 <laughs> 하시고, 그리고 가슴도 나 여자인 나보다 더 나오는 것 같다. 아, 나이 드니까 왜 이렇게 우리 아저씨가 여성스러워지는 것 같죠? 라고 말씀을 하세요. 어떠세요? 집집마다 크게 다르지 않은 풍경이죠? 그런데요, 이게 바로 남성 갱년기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갱년기 하면 여성의 문제로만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남성들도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지면서 갱년기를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성욕, 성기능 감퇴뿐만 아니라 무기력, 우울증, 그리고 근육과 뼈가 약해지고요. 여성처럼 안면홍조나 상열감, 식은땀이 나기도 합니다. 게다가 복부비만, 대사증후군, 심뇌혈관 질환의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건강에 위협이 됩니다. 그런데 남성의 갱년기는 우리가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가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삼십 대 전후로 매년 일 퍼센트씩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폐경 전후로 급격하게 여성 호르몬 감소로 나타나는 여성 갱년기와는 달리 뚜렷하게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뭐 우울증인가? 이렇게 넘어가기가 쉬워요. 또한 개인차가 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남성의 경우 갱년기 증상을 경험하는 비율이 사십 대 이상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즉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가 갱년기 증상을 느낀다는 거고요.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그 비율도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여성은 뭐 대다수가 갱년기를 경험하는 것과 달리 남성은 그 비율이 적은 편이거든요. 그러면 무엇이 이러한 개인차를 만드는 것일까요? 바로 남성 호르몬을 잘 관리했느냐 못했느냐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 호르몬을 줄이는 나쁜 습관은 피하고 남성 호르몬을 높여주는 좋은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먼저 남성 호르몬을 올리는 좋은 습관 알아볼까요? 이 습관을 꼭 유지해 주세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성 갱년기를 잘 이겨내기 위해서는 허벅지 운동 열심히 해서 근육량을 증가시켜 주시고 또 뱃살은 줄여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운동이 필수인데요. 운동과 더불어서 중요한 것은 남성 호르몬을 올려줄 수 있는 보양식을 챙기는 겁니다. 물론 장어 같은 음식들 떠올리시기도 할 건데요. 장어나 해삼 같은 보신 음식들 물론 좋죠. 그렇지만 비싸고 또 매일 먹기도 어렵고 고칼로리 음식이 많아서 오히려 비만을 유발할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건요, 매일 아침 드실 수 있는 남성 건강식 힘이 불끈 나는 남성 호르몬 밥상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남성을 닮은 남성을 위한 아침 보양식 아보카도 달걀 샐러드입니다. 네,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삶은 달걀 두 개, 그리고 아보카도 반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슬라이스 해주세요. 그 다음 트러플 소금을 뿌려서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아메리카노 한 잔을 곁들이시면 됩니다. 남성 갱년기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선 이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아연, 비타민 디, 단백질, 질 좋은 지방 등등이 있어요. 지방과 단백질 반드시 챙기셔야 됩니다. 남성의 힘이 떨어질 때는 채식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게 있어요. 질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채워주셔야 호르몬의 재료가 될 수 있고 또 근육량을 유지시켜주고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좋은 것이 달걀입니다. 달걀은 아시다시피 고단백 음식이죠. 한 알에 칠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요. 특히 노른자에 질 좋은 콜레스테롤과 비타민 디, 아연이 들어있어서 노른자까지 꼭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계의 비아그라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아즈텍어로 아후아카틀, 즉 고환을 뜻하는 과일이에요. 생김새에서 유래한 표현인데요. 과거부터 정력제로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높여주는 비타민 비 식스 성분이 풍부합니다. 특히 질 좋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호르몬의 재료를 보충해주고요. 또 엽산, 비타민 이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항노화, 또 혈관 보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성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트러플 소금을 조금 뿌리는 이유는요. 송로버섯, 즉 트러플의 향은 페로몬과 유사한 최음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로 뭔가 좀 허전한데 하시는 분들은 든든하게 드시고 싶을 때는 복합 탄수화물인 통곡물빵 한 개를 곁들이시면 한 끼 식사로 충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의 좋은 점은요, 적당한 카페인, 즉 하루 한두 잔의 커피를 마시면 발기부전의 위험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과하게 드시면 탈수가 돼서 호르몬이 더 부족해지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좋겠죠? 이 밖에도 아연이 풍부한 굴, 또 혈관 건강에 좋은 양파와 아스파라거스, 또 성욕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되는 다크 초콜릿, 이렇게 남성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평소에 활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약용 식재료 중에서는 보통 뿌리 종류가 많아요. 뿌리에 호르몬을 촉진시키는 것들이 많은데요. 마카, 홍삼, 칡 이렇게 알려진 좋은 음식들이 많으니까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셔서 평소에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성 호르몬을 지켜주는 좋은 습관 알려드렸는데요. 좋은 습관을 더 하는 것보다도 훨씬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남성 호르몬을 깎아먹는 나쁜 습관을 피해야 되는 겁니다. 스트레스 피해 주셔야 돼요. 스트레스로 인한 코티졸 증가는 남성 호르몬 분비를 억제하고 성욕을 감퇴시킵니다. 그리고 음주 피하셔야 되는데 특히 맥주가 나빠요. 왜냐? 이 beer belly, 복부 비만을 유발하고 그래서 지방 조직에서 에스트로겐을 늘리기 때문에 남성이 억제가 되고요. 또 알코올은 간에서 이 테스토스테론을 에스트로겐으로 변환되는 걸 촉진시키기 때문에 여성화되는 현상이 생겨요. 실제로 술을 네 잔 이상 마시면 남성 호르몬 생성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흡연, 수면 부족, 비만을 피하셔야 되고요. 이 밖에도 드시는 약물이 있다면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고지혈증 약, 즉 스타틴류는 남성 호르몬을 떨어뜨린다고 알려져 있고요. 항우울제, 스테로이드, 시메티딘과 같은 위장약, 이뇨제 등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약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평소 드시는 약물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환경뿐만 아니라 남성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플라스틱, 일회용품, 가공식품의 사용은 피해 주셔야 돼요. 왜냐? 환경 호르몬 때문이죠. 환경 호르몬이 과다해지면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환경오염 때문에 남아 출생 비율이 줄어든다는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릇을 사용하실 때에도 플라스틱보다는 유리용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남성 갱년기에 대한 말씀 드렸는데요. 갱년기 하면 여성이라는 공식 때문에 우리 남성들의 갱년기는 건강을 해치고 나서야 겨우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들, 남편분들 호르몬 잘 관리하셔서 남성 갱년기 겪지 마시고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혈액검사도 받아보시고 의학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면 잘 받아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